가필, where are you? 가필. 야, 이 녀석아, 너 어디 있는 거야? 할아버지가 부르면 썩 기어 나와야지. 뭐 하고 있는 거야? 지금 비디오 찍으려고 아쭈 거기 딱 들어놓아가지고 어 그거 화장실에서 뭐 하는데? 어? 거기서 뭐 지금 뭐 하는 거야? 할아버지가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. 너 맨날 밥 달라고 깽깽대는데, 아니 깽깽이라고 야옹이지. 넌 고양이니까 야옹야옹하지. 그래, 뭐 지금 uncle이 사러 갔어. 너 지금 할아버지가 소고기, 비싼 소고기 사다 놨는데 그것도 먹지도 않고 이제 뭐 소고기 살 필요 없고 할아버지 돈 save하게 생겼다. 그- 그러니까 깡통이 든 거 치킨 치킨 통조림? 그거 지금 사다 달라는 거 아니야? 어? 왜 그렇게 어? 눈치를 살살 보면서 할아버지를 원망하는 눈으로 쳐다보냐? 어? 야, 가필, 알았어? uncle이 오면은 줄 테니까 기다려. 알았지? 대답을 좀 해봐라. 고가필! 아유, 저 녀석 말 되게 안 들어. 커가더니 진짜 말 안 들어.